자, 오늘 새로 나온 어 이제 행운상점, 어, 행운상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근데 안 하려 그랬는데 그래도 뭐 시청자분들이 보고 싶다고 하니까, 어 근데 제 주변 분들은 이거 행상 조금 안 좋은 것 같다고 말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요거를 행운상점의 일단 목적이 요걸 바꾼다는 목적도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행운상점을 까서 랜덤으로 대항의 보물상자, 그 다음에 대항의 보물상자 신화, 심연, 그 다음에 전설, 어 이제 유일이 나오는데, 이 유일은 지금 창고에도 있, 있, 어, 본캐에도 있습니다. 그때 푸시로 준 거. 근데 이걸 바꾸면 최대 교환 횟수에 이게 나옵니다. 차원의 조각 백 개, 비급삼 한 개, 하둔 특수토벌 입장권 사십 장, 혼돈액 열 개요. 흰펄 아깝다. 근데 저는 약간 흰펄과 블랙펄의 경계가 없어요. 어, 보면은 슈퍼들도 흰펄로 사는 경우도 많고요. 왜냐면 흰펄로 요새 살게 펄을, 펫을 좀 샀었어. 어, 펫을 좀 샀었는데, 어, 펫도 일단 열, 수집은 끝나는데 이제 그 기술확장에 또 이 펫을 사면 너무 펄, 펄이 많이 들더라고. 그래서 어, 그래서 뭐 흰펄 하면서, 하면서 딱히 뭐 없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 전에 요거에 요게 하나 새로 생겼더라. 중앙구매로 질서의 두루, 두루마리 해가지고 구백팔십 펄에. 근데 이게 낮장이나 한 시간 동안 이런 거 얼마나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이게 이거 손해인가 이득인가 모르겠네. 어, 요거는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우, 사막. 자, 일단 삼만 펄 정도만 해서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맛만 볼게요, 그냥. 어, 블랙펄도 있어요? 아, 그래? 한번 보자, 잠깐만. 시작하기 전에. 백기 상점. 여긴 없는데? 아, 여기 있다. 블랙펄 상점이 있구나. 아, 두, 두 개가 있는 건가요? 그러면? 중앙구매 해가지고. 이천 벌로 두루마리 두 개. 고민 좀 해봐야겠구만. 음. 자, 이렇게 있구나. 자, 한, 삼만 펄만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펄 구천 펄 남길게요. 가볼게요. 가자. 이거 찍어놓고, 삼만 오, 가자! 삼, 이, 일, 출발! 입니다.
신화장식 열다섯 개. 전, 어, 전설 하나 나왔네. 대항해 보물. 아니, 그니까 이게 안 좋아, 안 좋아 보인다니까, 이게. 어? 안 좋아 보인다니까요. 아, 나, 씨. 오가 아니야. 저건 잘 나오겠지, 전설은. 와, 나, 이씨. 봐봐. <laughs> 아, 나 뭔데, 이거. 아니, 뭔데, 이거! 유일 나왔고요. 아. 신화 대항해 보물 나왔습니다. 심연만 나오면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심연 확률 영 점 영오 퍼센트라고? 와, 나이스. 전설. 신화 대항해 보물. 토템 상자 오십 개. 이게 별로 안 좋, 별로 안 좋은 거네. 어. 신화장료 삼십 개, 신화장료 열 개, 사십 개. 심연 응축. 이거 초밥 강화할 때 쓰는 재료예요. 초밥 강화할 때 쓰는 재료. 폭탄 오천. 와, 완전 그냥 개구대기만 나온대, 이거? 어, 오파. 개창렬인데? 야, 용포 오천 개. 님들, 왜 안 말려, 안 말려주세요? 말려주시면 안 돼요, 님들? 야, 이거 누르면서도 이게 좀, 누르면서도 좀 이게, <laughs> 말려주시면 안 돼요? 예? 자, 일단 지금 만 칠천 펄 정도 썼습니다. 예. 심연 뜰 때까지만 하다가 이 펄 다 터질 수도 있어. 그만하라고? 알겠습니다, 형님. 어, 제발 마지막으로! 마지막! 딱! 아이, 얘가. 한 번만 더, 마지막. 찐막. 제발, 심연! 딱 마지막!
에피 조영남님 별풍선 여섯 개 감사합니다.
아이.
여기까지 하자.
그래. 그냥 딱, 어, 이만 펄 정도 썼습니다. 어, 딱 만만 봤습니다. 어, 삼만 펄까지 좀 그렇고, 이만 펄 정도만 썼어요. 예. 어, 이만 펄. 근데 이게, 어, 보시면, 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벌, 이천, 삼천오백, 오천오백, 칠천오백 장. 토벌 칠천오백 장. 어, 석판 이천사백. 잠깐만. 내가 적자, 그냥. 웬만한 이만 펄로도 안 적어도 되는데, 석판. 석판 이천, 이천사백 장. 삼천사백. 만 오천. 삼만, 삼만, 삼, 삼만 장 이상. 아니요, 도저히 안 넘어가요. 어, 신화장 신고, 삼십, 백오, 백삼십오. 어, 아무나 해서 이제 그걸로 계속 키우면 돼. 심연학사 한 개. 심연학사 한 개. 도박. 일곱. 열하나. 토밥 열아홉 개. 이만 펄입니다. 이만 펄. 이만 펄. 천육백. 이천. 삼천육백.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이건 괴짝이 낫겠다, 님들. 오만 오천. 이거는 무조건 가, 괴짝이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 일단 이게 심연이 안 나왔어요. 근데 깔게요. 어, 깔게요, 그냥 이거. 여기서 펫 나오면 그래도 펫 딱! 오, 펫 나왔다. 나이스. 딱! 오십 개. 아, 씨, 펫이 개이득이네. 오, 펫 두 마리. 그나마 괜찮음. 여섯 개. 와, 근데 이게 용코 이천, 복구권 팔천, 구천. 용코 이천 개 빼고 그냥 이거.
아, 이건 아니야. 딱 봐도 아니에요. 이게 이만 펄에서 <laughs> 이게 저 심연이 떠서 차조나 저 비급서 뭐 함 저렇게 바꾸면 괜찮았거든? 어, 괜찮았어. 근데 이제 영 점 영이 퍼센트라는 거, 그거 심연 구슬. 나머지 신화나 이런 거는 잘 나와요. 나머지 밑에 건 잘 나오는데 심연이 졸라게 안 나오네. 그치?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는 행상이 이번 기회에 너무 안 좋아요. 구성품 자체가. 그냥 오랜만에 나와서 행상 자체가 좀 혜자스럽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오히려 반대네요. 차라리 이럴 바에는 어, 괴짝 까는 게 낫습니다. 진짜로. 괴짝 까는 게. 괴짝을 한번 그냥 까볼까요? 만펄 정도만 까볼게. 그러면 행, 행운상점 이만 펄. 괴짝을 만펄 정도 한번 까볼게요. 괴짝 만펄. 딱 봐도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그냥 까볼게. 사만 이천. 이거를 좀 저장을 하고, 이걸 저장을 하고, 괴짝을 만펄 정도만 까볼게요. 복구권, 복구권도 이, 사십, 사일팔구. 복구권 사일팔구팔이. 오케이. 가보자. 가습기님 어서오세요. 어, 그거 괜찮아. 근데 지금 그것 때문에 약간 문제가 돼서 약간, 오, 심연학생 두, 야, 씨! 야, 바로 괜찮, 오, 괜찮잖아. 바로. 괜찮다니까? 이거 안 봐도 비디오고만 그냥 괴짝이 훨씬 좋아요, 그냥. 벌써 이득 보고 있네. 석판 이천사백, 무기 파편 스물네 개. 약, 아까에 비하면 주화도 십삼만 개. 삼백삼십만 개였거든요, 아까 삼백. 이건 좀 아쉽다. 이십, 주화 이십만 개. 용코 삼백 개, 실타래 열 개. 이게, 이것도 조금 아쉽네. 일단 넘길게요. 근데 주화를 몇십만 개 주는 게 괜찮아요. 어, 이게 괜찮아. 와, 복구권, 석판, 토벌. 오, 석판이 삼천육백 개, 토벌 천 장, 복구권 일단 천육백오십 장. 어, 이거면 나쁘지 않지. 팔백 퍼센트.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여기에 근데 좀 약간 육 세대 펫이나 전설 이상 세트나 요런 거 나오면 좀 괜찮거든? 광원석 열 개 좋아. 차조. 차조 아홉 개. 파편. 아, 일단.
구천 펄까지만 해볼게요. 어, 무기파, 어, 무기파편 좋아요. 세 개. 호박 열다섯 개. 광, 장신구 하나. 봐봐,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장신구도 하나. 주화 십삼만 개. 파편. 아, 근데 이 조금 뭔가 조금만 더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악광고냐고요? 악광고겠어요? <laughs> 어, 저 열 개. 용포. 주화 십삼만 개. 이것도 파편 좀 많이 줬네요, 그래도. 어. 아, 이건, 아, 이건 그냥 눌리다. 석판은 근데 많이 준다. 석판도 어차피 존버해야 돼요. 리뉴얼 예정이라. 존버해야 돼. 어, 석판 토벌. 이게 봐봐. 생각을 해봐. 우리가 핫딜에서 만장에 천펄이었나요? 그때? 만장, 토벌 만장에 천펄. 그러면 그런 거 생각하면, 아, 좀 애매하네. 근데 아까 이게 여기에 좀 잘 나오는 게 육 세대 펫이나 이런 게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잘 나왔을 땐 육 세대 펫 잘 나오는데. 용포. 아, 이건 별로다. 두 번만 더 할게요. 좋아, 이십만 개. 아, 의상 세트, 씨. 장신구 하나. 자, 요 정도의, 요, 만펄만 한번 해볼게요, 만펄. 자, 만펄만 했고요. 마지막. 이것도 보자. 어, 이렇게 일단 멈추고. 하... 자, 한번 보겠습니다. 만펄 정도 썼습니다. 예, 만 한 천펄 정도 쓴 것 같은데, 일단, 파편, 크자카 육십삼, 단델 이십일, 누베르 이십일, 머스칸 이십이, 차조 스물네 개, 반란 파편 육십사, 무기 파편 이백십육 개, 악세 일곱 개요. 어, 일단, 악사 아까 한 개였어. 이만 펄로, 해군상점 이만 펄로 악세가 한 개였어. 일단, 심연 악세 일곱 개, 일만 펄로. 그리고 이제, 어, 어디냐. 복고과 한번 볼게요. 사십일만 팔천구백팔십이 장에서 만장 정도 나왔습니다. 돌복권 만장.
만장 가까이, 구천 장에서 만장. 그 다음에 실타래. 어... 뭐 파편을 더 많이 주는 거 말고는 그냥, 아, 일단 토벌 석판도 한번 볼게요. 토벌. 음, 복, 석판이 이만 삼천, 토벌이 삼천 장? 토벌은 별로 안 좋은데? 어, 용코 별로 안 주고, 주화가, 주화가 한 백만 개. 어, 주화는 백만 개요. 이게 결론, 음, 자기가 필요할 때 뭔가 이제 예를 들어서 파편이 필요하고 주화가 더 필요하고 이러면은 괴짝이 더 나은 것 같고, 근데 뭔가 전체적인 재화를 노릴 거면 제 비급사나 이런 거 노릴 거면 행상인데, 지금 행상보다 전 괴짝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제, 저한테는, 제 기준에선. 저한테도 필요한 게 각인을 위한 그 보스 파편이랑 악세는 뭐 이제 칠 셋 됐으니까 이거 모아가지고 또 팔면 되고, 모아가지고 이건 또 팔면 되고. 오, 목걸이 팔지, 팔지, 목걸이 팔지. 효율로 지금 하는 거 아니야? 효율로. 근데 일단, 일단 도감부터 다 끝낸다는 마인드로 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열 장. 아, 근데 좀 애매합니다. 예. 음, 그래도 행상 이만 펄보단 괴짝 일만 펄이 훨씬 더 이득인 것 같아요. 근데 요 정도까지만 하고 괴짝과 행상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저는 남은 펄이나 이런 건 괴짝 위주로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고 다들 판단하시고 요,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